카리브해에서 실제로 일어난 일입니다. 베네수엘라 트렌 데 아라과 마약선 한 척, 펜타닐 200kg 적재, 미국인 5만 명을 죽일 수 있는 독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폭파 영상을 SNS에 올렸지만 정작 그 뒤에 숨겨진 진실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미 국방부 내부 문서에는 충격적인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한국 기술 의존도 대외 공개 금지. 미국 기술 우위 이미지 유지 필수. 세계가 본 것은 미군의 승리였지만 실제로는 한국 작전이 완수했습니다. 오늘 그 은폐된 진실을 밝힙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미국 국방부 전략분석실에서 20년을 근무해온 분석관입니다. 단 72시간. 카리브해 좌표 북위 15도, 서경 74도. 미 해군이 포착한 모선 한 척, 펜타닐 200kg, 미국 본토 5만 명을 죽일 수 있는 독이었습니다. 그러나 충격적인 사실은 세계 최강 미국이 그 독을 막기 위해 의존한 건 한국의 반도체 기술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그 순간 지금껏 숨겨왔던 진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숫자와 데이터가 제 언어입니다. 20년간 수많은 작전 분석을 해왔지만 이번 카리브해 사건만큼은 단순 통계로 설명되지 않았어요. 제가 목격한 건 단순한 승리가 아니라 우리가 감춰온 현실의 민낯이었습니다. 그날 오후 긴급 브리핑이 소집됐습니다. DEA와 해안경비대가 포착한 의심 선박이 미국 연안을 향해 고속으로 접근하고 있었어요. 위성 분석 결과 대량의 펜타닐이 적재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작전실의 첫 번째 충격은 우리 시스템의 한계였어요. 레이더 화면에는 진짜와 가짜 신호가 뒤섞여 나타났고 기존 알고리즘으로는 정확한 식별이 어려웠습니다. 두 번째 충격은 시간의 압박이었습니다. 전통적인 방법으로는 최소 12시간이 필요했는데 목표물은 8시간 후면 미국 영해 진입 예정이었어요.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세계 최강의 군대가 2나노 반도체 없이는 방패를 들 수 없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카리브해 모선을 포착했을 때 우리가 마주한 숫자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요격 성공률 45%, 오탐률 12%, 전자전 교란 지속시간은 평균 8분이었어요. 보고서는 냉정했습니다. 실패 시 미국 내 오피오이드 사망자 5만 명 이상 증가 예상. 작전 지휘관이 상황을 브리핑했습니다. 목표물이 다층 spoofing 기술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 레이더에는 실제 선박 하나가 12개의 허위 신호로 나타나고 있어요. 화면에는 혼란스러운 점들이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기술진들이 급히 대안을 모색했지만 결과는 실망스러웠어요.
기존 알고리즘으로는 신호 분리에 최소 5분이 소요됩니다. 목표물의 기동 변화까지 고려하면 정확도가 더욱 떨어져요. 더 심각한 문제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에게는 압도적 화력이 있었지만 정밀성에서 치명적 공백을 안고 있었어요. 아무리 강력한 무기라도 목표를 정확히 식별하지 못하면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상황실 분위기가 점점 무거워졌습니다. 베테랑 장교들도 이런 상황은 처음이었어요. 이런 수준의 전자전 교란은 예상을 뛰어넘습니다. 국가급 기술 지원이 있는 것 같습니다. CIA 분석관이 추가 정보를 제공했어요. 러시아나 중국이 기술 지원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적응형 주파수 도약과 AI 기반 스푸핑을 동시에 사용하고 있어요. 그 순간 누군가 중얼거렸습니다. 세계 최강 미군이 마약선 하나 못 잡는다고. 그 말이 작전실 전체에 무거운 침묵을 가져왔어요. 바로 그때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었습니다. 불확실한 도박을 계속할 것인가, 아니면 다른 길을 찾을 것인가. 백악관 상황실. 합참의장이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EW layer 결손. 현재 체계론 12시간 내 차단 불가능합니다. 회의장은 침묵에 잠겼어요. 그때 대통령이 입을 열었습니다. 한국이 최근 제공한 반도체 기반 전자전 칩을 투입한다. 순간 장성들 사이에 억눌린 웅성거림이 퍼졌습니다. 국방장관이 브리핑을 계속했어요. 현재 우리 전자전 시스템으로는 상대방의 다층 교란을 완전히 무력화할 수 없습니다. 기존 하드웨어의 처리 속도 한계를 넘어선 수준이에요. CIA 국장이 추가 정보를 제공했습니다. 목표물이 사용하는 기술은 국가급 지원을 받은 것으로 판단됩니다. 실시간 적응형 스푸핑과 주파수 도약을 동시에 구현하고 있어요. 합참의장의 표정이 어두워졌어요. 전통적인 대응법으로는 시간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접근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때 NSA 고문이 발언했습니다. 한국에서 삼성과 SK하이닉스가 공동 개발한 신형 AI 칩이 있습니다. 플로리다 해상 테스트에서 놀라운 결과를 보였어요. 구체적인 성능은? 대통령의 질문에 기술 고문이 답했어요. 기존 시스템 대비 신호 처리 속도 3배, 오탐률 70% 감소, 실시간 학습 기능까지 탑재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오탐률은 군사보안 용어로 실제로는 위협이 아닌데 시스템이 위험하다고 잘못 판단하는 비율로 레이더가 새떼를 적기로 오인하는 경우입니다. 예를 들어 오탐률 12%시는 10번 중 한 번은 가짜 목표를 진짜로 착각할 수 있습니다. 장성들 사이에서 미묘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미국이 한국 기술에 의존해야 한다는 현실이 불편했거든요. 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었어요. 대통령이 최종 결정을 내렸습니다. 즉시 한국 기술팀과 연락하여 시스템 통합을 진행하십시오. 우리에게 남은 시간은 5시간 뿐입니다. 회의가 끝나고 복도에서 한 장성이 중얼거리는 소리를 들었어요. 이런 날이 올 줄 몰랐군. 바로 그 순간 미래 전장의 새로운 현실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손톱만 한 한국 칩 안에는 세 가지 혁신이 들어있었습니다. Spoofing 필터링으로 가짜 신호를 제거하고 궤적 재보정으로 변칙 궤도를 추적하며 AI 학습 루프로 실시간 교전 데이터를 반영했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요격 확률이 45%에서 92%로 상승했습니다. 현장 장교의 보고는 단호했어요. 이거 없으면 오늘 안에 못 끝냅니다. 플로리다 해상 시험장에 도착한 한국 기술팀의 첫인상은 체계적이었습니다. 삼성 수석 엔지니어가 브리핑했어요. 이 칩은 기존 하드웨어와 완전 호환됩니다. 소프트웨어 패치만으로 즉시 적용 가능해요. 첫 번째 기능 테스트가 시작됐습니다. Spoofing 필터가 작동하자 화면의 허위 신호들이 순식간에 사라졌어요. 기존에 12개로 보이던 가짜 목표가 단숨에 3개로 줄어들었습니다. 두 번째는 실시간 궤적 보정이었어요. 목표물이 예측 불가능한 기동을 해도 AI가 즉시 새로운 경로를 계산해냈습니다. 기존 시스템이 3초 걸리던 작업을 0.3초에 완료했어요. 가장 인상적이었던 건 학습 능력이었습니다. 매번 시뮬레이션을 돌릴 때마다 시스템 성능이 향상됐어요. 한국 엔지니어가 설명했습니다. 실전에서는 더욱 정확해질 겁니다. 교전 데이터가 축적될수록 강해지거든요. 최종 종합 테스트에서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요격 성공률 92%를 기록했습니다. 작전실에 있던 모든 장교들이 박수를 쳤어요. 미군 기술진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한국 팀장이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이 기술은 동맹을 위한 겁니다. 혼자서는 불가능했을 일이죠. 하지만 그 순간 저는 복잡한 심정이었습니다. 과연 이것이 전부일까 하는 의문이 들었거든요. 시험 종료 후 저는 개인적으로 추가 자료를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제가 받은 파일 하나가 모든 생각을 뒤바꿔 놓았어요. 카리브해 새벽 2시 40분. 모선이 소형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AI 요격 코어가 즉시 작동했어요. 2.3초. 단 2.3초 만에 신호분리 요격탄 발사 명중이었습니다. 모선은 자체 폭발로 침몰했어요. 우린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러나 그때 제가 받은 별도의 파일 한 개가 모든 흐름을 뒤집었습니다. 작전실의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레이더 화면에 새로운 신호가 나타났어요. 미사일 발사 감지. 소형 대함. 미사일, 우리 함정을 향해 접근 중입니다. 통신병의 급박한 보고가 울려 퍼졌습니다. 한국 시스템이 순식간에 반응했어요. 기존 시스템이라면 최소 5초는 걸렸을 분석 과정이 2.3초 만에 완료됐습니다. AI가 미사일의 궤적을 분석하고 동시에 최적의 요격 경로를 계산해냈어요. 요격 미사일 발사. 지휘관의 명령과 함께 SM-2 미사일이 발사됐습니다. 한국 칩의 정밀 유도 덕분에 요격탄은 완벽한 궤적으로 목표를 향해 날아갔어요. 폭발음이 들렸습니다. 적 미사일이 공중에서 산산조각 났어요. 작전실에 환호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목표 격파 확인. 우리 함정 안전. 모든 승무원들이 박수를 쳤습니다. 하지만 이것으로 끝이 아니었어요. 마약 모선이 갑자기 방향을 바꾸며 미국 연안으로 돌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자폭을 각오한 최후의 돌격이었어요. 한국 시스템이 다시 한번 위력을 발휘했습니다. 모선의 급격한 기동 변화를 실시간으로 추적하며 최적의 타격점을 계산해냈어요. 하푼 미사일 발사 준비 완료. 최종 일격이 가해졌습니다. 대함 미사일이 모선의 중앙부를 정확히 타격했어요. 거대한 폭발과 함께 모선은 화염에 휩싸였고 곧이어 바닷속으로 침몰했습니다. 작전 완료. 펜타닐 200kg 전량 수몰 확인. 최종 보고가 들려왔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제 이메일에 극비 표시가 된 파일이 도착했어요. 발신자는 국방부 내부 감사실이었습니다. 파일을 열어보는 순간 제 생각이 완전히 뒤바뀌었습니다. 극비 폴더엔 삭제된 모의훈련 결과가 담겨 있었습니다. 2022년 요격 실험 실패율 70%, 일부 미사일 요격 시스템의 핵심 칩이 이미 한국산 반도체를 사용하고 있었고 단지 대외적으로는 Made in USA로 홍보하고 있었어요. 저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사실상 우리는 이미 수년 전부터 한국 기술에 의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성공은 우연이 아니라 오래된 비밀 위에 세워진 결과였습니다.
파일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더욱 놀라운 사실들이 드러났어요. 첫 번째 문서는 2020년부터 시작된 극비 프로젝트였습니다. 제목은 프로젝트 사일런트 파트너 반도체 공급망 다각화였어요. 내용을 읽어보니 소름이 돋았습니다. 우리 이지스 시스템의 핵심 프로세서 중 30%가 이미 한국산이었어요. 삼성과 SK하이닉스에서 공급받은 메모리 칩들이 우리 방공 시스템 곳곳에 들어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 충격은 성능 비교 데이터였어요. 기존 미국산 칩 대비 한국산의 오류율이 현저히 낮았습니다. 신호 처리 속도도 평균 20% 빨랐고 전력 효율성은 30% 높았어요. 세 번째 문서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지난 3년간 진행된 비밀 테스트 결과들이었어요. 한국 기술 없이 진행한 모의 요격 훈련에서 성공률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었습니다. 가장 놀라운 건 타임라인이었어요. 오늘 카리브해에서 사용된 기술이 완전히 새로운 게 아니었습니다. 이미 1년 전부터 우리 시스템에 단계적으로 통합되고 있었던 기술이었어요. 마지막 페이지에는 국방장관의 서명이 있는 지시서가 있었습니다. 한국 기술 의존도에 대한 대외 공개 금지. 미국 기술 우위 이미지 유지 필수. 저는 의자에 기대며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목격한 성공은 갑작스러운 기적이 아니었어요. 수년간 축적된 협력의 결과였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사실을 숨기고 있었던 거죠. 분노 대신 냉정한 결론이 떠올랐습니다. 한국은 단순한 조력자가 아니라 전장을 바꾸는 핵심 축이었어요. KF-21은 야간 공중급유 성공률 100%로 작전 시간을 2배 확대했고 국산 엔진 개발로 미국 의존을 탈피하며 유지비를 절감했습니다. 저소음 잠수함은 SLBM 추적이 가능한 억제력의 두 번째 방패가 되었어요. 강한 동맹이란 무기를 독점하는 게 아니라 기술을 공유하는 것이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극비 파일을 모두 검토한 후 저는 추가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한국의 방산 기술이 어디까지 발전했는지 정확히 파악해야 했거든요. 결과는 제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어요. 항공 분야부터 놀라웠습니다. KF-21 전투기의 야간 공중급유 성공은 단순한 시연이 아니었어요. 이는 작전 반경을 300km에서 600km로 확장시키는 전략적 혁신이었습니다. 더 중요한 건 엔진 기술이었어요. 한국이 독자 개발 중인 터보팬 엔진은 기존 미국산 대비 연료 효율이 15% 향상됐습니다. 이는 단순한 성능 개선이 아니라 전략적 자율성 확보를 의미했어요. 해군 분야에서는 저소음 잠수함 기술이 핵심이었습니다.
한국의 신형 잠수함은 수중 음향 신호를 90%까지 감소시켰어요. 이는 북한의 SLBM뿐만 아니라 중국 잠수함까지 탐지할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정밀 타격 능력도 인상적이었어요. 한국형 GPS 유도 폭탄은 오차 범위 1m 이내의 정확도를 보였습니다. 최근 동남아 분쟁에서 실전 검증까지 마쳤다는 정보도 있었어요. 제가 가장 놀란 부분은 생산 능력이었습니다. 한국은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방산 수출이 폭증했는데 납기를 지키면서도 품질을 유지하고 있었어요. 폴란드에는 계약일보다 2개월 일찍 K2 전차를 납품했다고 했습니다. 이 모든 데이터를 종합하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미국이 여전히 압도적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기술 혁신의 속도에서는 한국이 앞서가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특히 반도체와 AI 기술의 융합에서 한국은 이미 우리를 추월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전쟁은 내일이라도 일어날 것 같습니다. 또한 협력도 더 단단해졌어요. 나는 보고서 마지막 줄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미국의 승리 뒤에는 한국의 방산업체가 있었다. 전쟁을 막은 건 무기가 아니라 숨겨져 있던 협동심이었다. 작전 완료 후 일주일이 지나서야 이번 사건의 진정한 의미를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단순한 마약 차단 작전이 아니라 미래 안보 패러다임의 전환점이었어요. 의회 브리핑에서 이 점을 강조해야 했습니다. 보고서 작성이 가장 어려운 과정이었어요. 미국의 기술적 의존도를 솔직히 인정하면서도 동맹의 가치를 부각시켜야 했거든요. 하지만 숨겨진 진실을 더 이상 은폐할 수는 없었습니다. 국방장관과의 면담에서 핵심 쟁점이 논의됐습니다. 앞으로는 투명한 협력이 필요합니다. 기술 의존을 숨기는 것보다 상호 보완 관계를 공개적으로 인정하는 게 낫습니다. 저는 이렇게 건의했어요. 흥미롭게도 의회 반응은 예상보다 긍정적이었습니다. 일부 의원들은 한국과의 기술 협력을 더욱 확대해야 한다며 적극적 지지를 표명했어요. 미국 우선주의보다는 실용적 접근을 선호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언론 브리핑에서도 이런 메시지를 전달했어요. 이번 성공은 미군 단독의 성과가 아니라 한미기술 동맹의 승리입니다. 투명성이 오히려 동맹의 신뢰도를 높였다는 평가가 나왔어요. 개인적으로는 이번 경험이 큰 교훈이 되었습니다. 20년간 쌓아온 미국 중심적 사고에서 벗어나 다극화된 기술 생태계를 인정하게 됐거든요. 최종 보고서 결론에는 이렇게 썼습니다. 미래 안보는 단일 국가의 독점이 아닌 핵심 동맹국 간의 기술 융합에서 나온다.
오늘 우리는 그 가능성을 확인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한국의 기술 의존을 숨겨왔던 미국의 선택. 이것이 단순한 전략일까요? 아니면 미래 전장을 바꾸는 진실의 시작일까요? 혹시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반응 하나하나가 제겐 정말 소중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